다 하는 것도 없고 늙음도 없다. 무노사이 늙고 죽는 것도 없고 늙음이 다 하는 것도 늙고 죽음이 다 하는 것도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사는 없는 거야. 죽으면 바로 태어나고 또 죽어서 백궁 가고, 여러분들은 지구에서는 계속 반복, 무한 반복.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연속과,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축적이라고 그랬지. 연속과 축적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축적은 오온이야. 알았지? 오온이 축적을 시키잖아. 그래 여기에 깔려들지 마라. 빠져들지 마라. 요 말이야. 그러니까 고집멸도, 이 고통이 모이고 모인 것이 멸하고 멸하고 나서 도를 깨닫는 거. 이 고집멸도가 무지역무도 이무소득고, 이 고집멸도를 깨달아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 고에 있어. 고와 집에 있단 말이야. 고와 집에 있는 사람이 인류고, 멸도를 하는 사람은 드물죠? 네, 그지? 고와 집에 매달린 사람은 롯과 같은 사람이고, 멸도에 들어가 있는 자가 아브라함 같은 자야. 이제 이해가죠? 석가모니 같은 사람은 멸도를 들어간 자야. 그러나 백궁 가는 자는 아니죠? 그 나를 만나야 가능하고. 알겠죠? 그래서 인간으로서는 최고의 경지에 들어간 자가 멸도의 경지에 있는 자야. 맞아, 맞아. 뭐? 어? 천사 영상 한번 띄워봐. 잠깐 요거 이제 이해가죠? 자, 여러분은 고집에 들어가 있는 자죠? 고통을 모으고 있다고 되게 바빠. 그게 소비 문화야. 멸도에 들어간 자들은 어때? 좀 덜 써죠, 그죠?